연애를 하면 남자 쪽에서는 괜찮은 사람이고 자기 쪽에서 볼 때는 조금 손해수 있다. 이 사람 옆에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까지 케어를 하는 사람이야. 자기가 이렇게 남자가 생겨도 있잖아. 남자를 케어해야 되는 사람. 지가 대장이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이게서 성질이 나니까 탁 파벌이 튀는 거야. 이 사람은 조금 남자 인성이나 소울이 통하는 뭔가가 있어야 사람을 만나요. 그런 사람 아직 못 만났던 거지.
언제쯤 좀 찾아와요, 이분은?
찐 인연이 들어오고 다라다라 밝은 달아. 아, 월아신당에 월아에 계십니다. 반갑습니다.
인생을 살면 선생님 결혼이 꼭 필요해요.
선택이지 필수는 아니다.
여자 한 분을 가져왔는데 이분은 결혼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봐주세요.
응. 내가 웃는 거 보니까 기운이 좋은 사람이야. 세상을 다 가져라 이런 게 들어와.
본인의 노력으로요?
본인의 노력으로 자기 관리도 철저한 사람이야. 이 사람 옆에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까지 케어를 하는 사람이야. 자기가 이렇게 남자가 생겨도 있잖아. 남자를 케어해야 되는 사람. 남자가 백수라도 자기가 먹여 살릴 수 있는 사람.
성격은요?
성격 화통해. 근데 조금 기복이 심하다. 내가 지금 얼굴이 이렇게 막 후딱후딱 거리거든? 좀 기복이 심한 것 같아.
좋은 건 아니죠.
아니, 적시적소에 왔다 갔다 하면 좋은 건데 한 사람을 두고 왔다 갔다 하면 안 좋은 거지. 2023년에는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. 근데 2024년에 이 사람이 없지 않아 조심해야 될 수가 들었다 이렇게 보여. 몸수 조심해야 된다. 그리고 사람이랑 금전관계 하면 안 된다. 만약에 연예인이라면 엔터테인먼트 계약서 꼼꼼하게 보고 작성을 하시고 그런 게 조금 들어온다.
결혼 필요할까요, 이 사람?
이 사람 결혼 필요 없다. 연애도 좋아한다. 결혼 필요 없어. 결혼은 미친 짓이야 막 이런 것 같아.
연애를 하면요?
연애를 하면 남자 쪽에서는 괜찮은 사람이고 자기 쪽에서 볼 때는 조금 없지 않아 이렇게 딱 놓고 본다면 손해수 있다. 내 그랬잖아. 남자가 있어도 남자를 케어한다고. 옷을 코디 해준다든지 뭘 챙겨준다든지 요리를 해준다든지 뭐 그런 거 말이야.
어떤 남자가 잘 어울릴까요?
이 사람은 자기보다 조금 어린 사람? 아싸리 케어를 하려면. 왜냐면 이 사람이 아니면 아싸리 나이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이겨 먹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어린 사람 연하를 만나갖고 돌보면서 이렇게 인생 조언도 해주면서 그 남자가 잘 따라줘야 돼.
그런 얘기를 했어요. 나는 남자친구를 사귀면 다 해준다.
그거 봐, 내가 그랬잖아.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한테는 손해 쓰고 남자한테는 좋은 거라는 거야. 우쭈쭈쭈쭈쭈 막 이래.
이분은 그동안 결혼할 그런 기회는 없었을 거예요. 나이가 좀 있으신데.
결혼할 기회 없었다. 근데 나 물어보자. 인물이 괜찮냐 이 사람이?
막 이쁜 건 아니에요. 근데 뭐 그분만의 그 아우라가 있어요. 본인 되게 잘 나가는 사람이거든요. 결혼 안 하면 누가 제일 답답해요? 엄마는 어떻게 생각할까요, 이분?
엄마는 철딱서니 없다고 생각하지.
딸은 그냥 관심도 없어. 엄마 말하는 거예요. 아, 또 잔소리 막 이런 거야.
엄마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엄마.
어때요, 이분?
엄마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이런 얼굴인데.
딸의 말을 좀 들어주나 봐요.
응, 들어줘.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는 뭐야? 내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너를 받들어 세우겠다 이거지.
누군지 말씀드릴게요.
누구야?
이분은 모델 한혜진 씨.
한혜진.
미우새의 엄마랑 같이 나와요. 엄마 엄청 답답해요. 너 결혼 안 할 거냐고.
자기 커리어, 자기 몸적인 거를 생각해서도 갈 생각이 없어. 내 그랬잖아. 연애는 한다 하더니 결혼은 없다고. 이 사람은 조금 남자 인성이나 소울이 통하는 뭔가가 있어야 사람을 만나요. 그런 사람 아직 못 만났던 거지.
한혜진 씨는 만약에 연상을 만나면 어떡해요?
내가 그랬잖아. 연상을 만나면 이렇게 오빠가 이렇게 하면 따라줘야 되는데 이겨먹으려고 한다니까. 지가 대장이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이게서 성질이 나니까 탁 파벌이 튀는 거야. 만나도 인연이 체결이 안 되는 거야.
지금은 옆에 누가 없어요?
없는 것 같아. 없어.
언제쯤 좀 찾아와요, 이분은?
이러는 거 보니까 찾아오려면 좀 걸릴 것 같고 2026년 말에 해에 합의 져서 그나마 될까 말까. 2026년에 찐 인연이 들어오고 그 안에 가면은 이렇게 할 수 있어. 근데 이 사람 재회 운도 있다. 헤어진 사람을 다시 만나는 그런 재회 운도 있어.
조심해야 될 점은 아까 그거 말씀하신.
몸수, 그 다음에 계약서 팔거나 뭐 할 때 계약서 잘 써라. 무슨 관재 걸릴 수 있다.
마지막으로 그래도 한마디 해주세요.
한혜진 씨, 뭐 어떡하겠어. 안 가고 후회하느니 한번 갔다가 <laughs> 와서 후회하는 것도 낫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은 괜찮을지 몰라도 나들어서 있잖아. 쓸쓸할 수가 있어. 자기가 대장부기 때문에 대장부를 지켜주는 누군가 남자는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고, 아무튼 잘 이렇게 판단하셔갖고 잘 물색해보고 잘 돼가지고 시집 한번 갔으면 좋겠네요. 시집 갔으면 좋겠어요.